안녕하세요, 체코리아입니다. 오늘 산책하다가 아, 갑자기 너무 배고파서 제가 좋아하는 카페 A 오고 어, 사장님한테 어, 튀김류 다 주세요 라고 해서 여기 감자튀김 있고 새우튀김 있고 오징어튀김도 있어서 이제 시작합시다.
미안해.
저는 예전에 어렸을 때 감자튀김 되게 많이 좋아하는데 오랫동안 안 먹었어. 한국에서 맛있는 음식 되게 많이 있어서 가지고 감자튀김 아마 일 년 동안 거의 안 먹어서 오늘 먹어볼게요. 얘가 좀 작은데? <laughs> 얘가 완전 커요. 와, 일단 이게 먹어봅시다.
거에 머무르는 콩, 콩,
음! 오랜만이지만 맛있다.
그래. 좋아, 엄마
신기한 거, 저는 원래 감자 아, 싫어하는 거 아니지만 좋아하지 않아요.
오절하면 저거
근데 감자튀김 되게 맛있어요.
아, 빨리 진짜 아쉽네.
음, 얘가 좀 양념 되는 것 같은데 맛있어요.
멈추면
음,
대충
음. 다음에 감자튀김 먹을 때 계란 후라이 같이 먹어야 하겠다. 제 스타일은 노랑자 감자튀김 집어 먹으면 되게 맛있다.
손님 중에
아, 지금, 지금 생각났다.
갑자기
좀 일찍 생각났으면 이렇게 먹었는데 어, 일단 케첩이랑 더 맛있다.
왜? 막 하면서
<laughs>
걔는 처음 봤어.
아, 망했다. <laughs> 저는 장갑 있는데 까먹었어요. <laughs> 잠깐만요.
너 저거 아닌 거야.
아, 너무 배고파서 까먹었다. <laughs>
저 안, 저 돌돔에 요만큼 잘라고 나서 요만한 거 거야. 따더라. 이게, 이게 커요. 진짜 이거 딱 닦고 그대로 먹어. 아저씨,
제 컵 사이즈.
에이씨.
어, 얼굴보다 완전 크죠? <laughs>
아, 빨리, 아, 나 맛이.
음. 여기 계란국도 있어서 좀 먹어볼게요.
그러고 계란 그런 집에 계란 삶아갖고 청국장 만들어갖고 내 형이 와가지고 다
아, 맛있다. 아,
계란 삶아 먹었냐? 기억나요?
잘 먹었네.
아니 계란 삶아서 뭐 했었어.
감자튀김 먹다가 갑자기 맥주 되게 땡기는 건데 저는 맥주 되게 좋아하는데 먹을 때 배불러서 지금 못 먹겠다.
지금 다
여기는 감자튀김 다 먹었어. 이제 튀김 좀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이것도 튀김인데 새우튀김이랑 오징어튀김 좀 먹어볼게요. 일단 국물 조금만 더. 아, 머리. 아, 너무 맛있다.
내가 내가 미안하네.
분명히 오해한 거야. 아니야, 오해한 거야. 그 자리가 아니었어.
새우튀김 let's go.
얼마나 갑자기 오팔 가지고 소주 먹는데 지나고 와가지고 어?
음, 너무 맛있어.
형! 거기서 오팔 때 노래방 하면서 안 했어요. 공화고 그랬는데 형 나와요.
너무 맛있다.
소리 왜 그래 그럼 나와서
튀김 되게 좋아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튀김, 새우튀김, 오징어튀김, 그리고 깻잎튀김도 되게 좋아해요. 예전에 고추튀김 별로 안 좋아했는데 요즘에 고추튀김도 되게 좋아하고 김말이 더 맛있다.
그게 맞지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아니야, 넌 얘기 아니야.
그래, 그 사이 타는 게 그, 그런 거야.
현씨 가게하고 성진이 가게 니한테 연락, 저 성주한테 이상하게 통화하고 가지?
음, 맛있다.
어, 뭐 아닌데 했는데 오늘 제 죽으니까
우리나라 다 맞아.
음.
나오는 게
저는 좀 이상하죠. 왜냐면 <laughs> 새우튀김 먹을 때 콜이, 콜이 제일 맛있어요.
좋아한다는 그러니까
어, 이거다.
내 친구들 형.
얘가 좀 커요.
어.
근데 왜 그렇게 먹지만 갑자기 원샷 해보고 싶다. 해봅시다.
이 차전은 실패했잖아. 이 차전은 실패하고
이 차전 다 잘한 거야. 그
그래? 조용한
아니,
어,
어쩌다 만나서 할아버지
음. 저는 예전에 먹, 먹겠지만 <laughs> 지금 항상 영상 보고 아, 저는 좀 햄스터 같아요.
나도
햄스터 같죠? <laughs> 오징어 먹어보겠습니다.
어찌됐든 걔는
음!
옛날에 그렇게
어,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잘해줬다. 못 나가면
음, 그게 그건 안
와, 보통 오징어 튀김보다 양이 되게 많아요.
그거를 다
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우와, 이거 뭐 대박이다.
저는 확실히 장담해요. 일자산 전반적으로 장담해요. 후반전 십팔, 불법은 불법만 아니야. 저 불법을 했어요.
어, 얘가 진짜 맛있는데 씹는 거 되게 힘들어서 여기 아파요. <laughs>
먹으면 게임이 있잖아요. 어차피 먹방 왕으로 그 얼굴 앞에 아이스크림 하잖아요.
엄마 닮아가지고
음, 다시 튀김 먹다가 갑자기 떡볶이나 어,
응, 어? 아, 왜? 모르잖아.
내
떡볶이 소스 있으면 좋겠다.
나 나오라고. 아, 형부가 좀 나오지.
좀 물어볼게요.
저 혼자 나오면
사장님!
네.
어, 혹시 떡볶이 소스 좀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근데 이 간장도 되게 맛있어요.
형부하고
그냥 간장 아니다. 모르겠다. 근데 너무 맛있어요.
딸하고 그
아, 감자튀김 거의 다 먹었다. 떡볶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뜨겁다. <laughs> 음, 맛있다. 음, 씹는 거 진짜 힘들다. 근데 너무 맛있어요. 아, 감자튀김 다 먹고 갑자기 치마 잘 안 맞아요. 잠시만요. 됐다. 여러분, 카페에 한번 꼭 가보세요. 디저 같은 것도 맛있고 음료나 커피도 되게 맛있고 분위기가 되게 좋아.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사장님 너무 친절했어. 너무 좋아요.
모션이 되게 많은데.
응? 감자튀김 좀 남았네?
하나 빼가지고 섞어서 먹어. 마케팅을 제가 잘해요.
이건 버려도 되겠지.
태원이 안 오대?
양파.
상관없어. 가게 이름으로 동아수 배달 가려면 가게 먹지. 배달은 뭐 아니 동아수에서 난 피해 안 돼. 누가 이거 또 누가
튀김 다 먹었다. 저는 오늘 정말 좋은 빵 파는 가게 찾았습니다. 도나스데이라고 하는데 진짜 맛있다. 하나 더 먹어볼게요. 와, 여기 말차? 녹차 맛도 있는데 어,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, 너무 맛있겠다. 이거 보세요. 와, 진짜 맛있겠다.
뭐 하나 속상할
끝나고 나면 또 나.
크림 되게 많이 들어오고
하고 갈게요.
하고
음,
우리 아들 안 먹고 카페랑 빵집이랑
먹어볼게요.
빵카페
우와, 우와.
빵카페가 엄청
얘 정말 먹어보는데 진짜 대박이다.
여기는 커피만 팔고
크림 되게 맛있고 빵, 빵도 되게 맛있어요.
이런 거 하나
오, 너무 맛있다.
우리는 지금 일 호점, 이 호점 나가거든.
음,
거의
아이스크림 같아요.
파주에 유명한
와, 오늘 진짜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어?
수영장도 있고.
이게 더 먹어야 하겠네. 아니요, 좀 이따 천천히 먹을게요. 그럼 오늘 여기까지 체코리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